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2장 41절에서 23장 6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22장 41절에서 23장 6절에 있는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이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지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뢰되 내가 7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민수기 22장 41절로 23장 6절까지 말씀은 이제 23장 이제 12절까지 이 발람의 첫 번째 이 발락을 위한 예언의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고, 그것 가운데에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22장 41절로 23장 6절을 통해서는 이제 이 첫 번째 예언을 위해서 발람이 하나님 앞에 이제 제단을 쌓는 이야기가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이 도대체 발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체성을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냥 오늘 우리가 주시는 민수기 22장 이후로부터 기록되어 있는 말씀에 의하면 발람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의 사자가 지시하시는 대로 움직여지는, 그래서 온전한 어떤 여호와의 예언자, 여호와의 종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이 발람은 아직까지는 이방의 예언자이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가 행하는 모든 것 속에는 아직도 이방의 관습이 그대로 내포되어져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이해하는 데 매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발람이 정말 여호와의 그 예언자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시는 것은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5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말씀을 주시며 이르되 그 말씀을 대신 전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가 진정한 의미의 여호와의 예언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24장 2절에 가서야 그렇게 됩니다. 즉 세 번째 예언에 가서 그가 진정한 여호와의 예언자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특별히 그 24장 2절에서 나타나는 것은 뭐냐면 눈을 들어 이스라엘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시는지라. 그래서 비로소 이 발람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게 되어짐으로 그가 이제 세 번째 예언을 하면서 이제 이 전체 이야기가 마무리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22장 41절로 23장 6절에서도 보면 외형적으로는 그가 충분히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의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모습은 보여주지만, 그런데 문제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23장 1절에 나타나는 제단을 일곱을 쌓는다라고 하는 것들이나 아직도 그에게 남아있는 이방적 관습이 이 발람을 제대로 보기에는 매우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발람이 지금 그 23장에서 하나님의 예언을 전하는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아직 그가 온전한 여호와의 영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은 무엇과 같으냐면 우리가 예수를 영접했다고 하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과거에 우리가 살아왔던 삶의 흔적들을 지워내지 못하고 과거 내가 예수 믿기 이전에 가졌던 그런 어떤 관습이나 습관에 젖어 그대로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과 같은데, 그가 완전하게 환골탈태하는 것은 성령이 임하셔서 온전한 새 생명이 되어졌을 때 그는 완전히 바뀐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많은 그 기독교적인 그런 어떤 관습이나 제도나 이런 것들이 진정하게 성경을 근거로 하는 것보다는 어떤 종교적 습관, 한국의 토속적인 종교의 그런 모습으로 자꾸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는, 그래서 성경을 오도하고 왜곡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우리가 발람과 같이 아직 온전하게 주의 영에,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지 않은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의 모습에는 이방적 습관이나 관습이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이제 우리가 성령 안에서 변화되어지고 그래서 새 생명이 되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치 처음 예수를 믿기 시작해서 아직도 이방의 관습을 그대로 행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예배도 하고 뭐 그러니까 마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 같지만, 그러나 그의 삶에서는 아직도 이방적 잔재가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한국 땅의 기독교가 그런 것으로 채색되어진 오염되어진 종교의 모습과 그런 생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는 발락과 같은 모습을 우리가 띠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우리가 발람이 누구인가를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23장 1절에 등장하는 도대체 제단 7을 쌓라고 하는 말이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원래 이스라엘에는 제단은 하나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발람이 발락에게 나를 위하여 여기에 제단 7을 쌓고 거기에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이 3절에 있는 말씀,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제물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같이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발락의 자리와 발람의 자리가 다르다는 거예요. 여기에 기본적인 생각은 뭐냐면 제단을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여기저기에서 혹시 이곳이 아니면 저기에서, 그러니까 뭐냐면 발락이 한 곳에서 번제물 곁에 서 있고 또 발람은 다른 곳에 서 있고, 그래서 혹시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면 내가 그것을 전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특별히 우리가 이 민수기 23장에서 이제 발람이 그 발락이 원하는 대로 예언을 해주지 않으니까 모압왕 발락이 하는 일이 뭐냐면 장소를 옮겨가서, 그러니까 뭐냐면 혹시 장소를 옮기면 하나님이 자기가 원하는 어떤 예언을, 말씀을, 특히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말씀을 주실 줄 알고 장소를 옮겨가는 모습을 보는데, 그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23장 3절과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발락의 문제는 뭐냐면 자기에게 유리한 말씀을 하실 때까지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모습은, 이것은 전적으로 이방의 종교적 관습입니다. 하나님은 장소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어디에 계시든 하시는 말씀은 항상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발락은 자기가 원하는 말을 듣기 위해서 장소를 옮겨가는, 그래서 여러 곳에서 또다시 하나님의 뜻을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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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일들을 반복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3절에서 발람이 발락에게 당신은 당신 제물 곁에 서 있고 나는 저리로 가서 혹시 하나님이 그곳에서 내게 말씀하시면 내가 그것을 다 당신에게 알게 하리이다 라고 하는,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23장 1절이나 3절에 있는 이 모든 발람이 행하는 모습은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고, 특별히 1절에 등장하는 제단 7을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상숭배의 가장 상징적인 모습이다. 그래서 발람이 하나님을 의지한다고는 하면서도 아직도 이방의 관습을 위해서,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처음 이 발람이 발락을 따라가는 것이 모압왕의 그 요청을 받아서 그 움직여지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빌어서 예언을 하는 그런 일을 했던 그런 그 사람 중 하나가 발람이었다라고 생각하면 발람에게서 이런 우상숭배적인 요소가 발견되어지는 것은 당연한데, 이것이 완전히 그가 여호와의 그 예언자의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것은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민수기 24장 2절에 여호와의 영이 임하신 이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발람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이방적 관습과 생각과 사고 속에 얽매여 있는데 그가 완전히 변화되어지려면 성령으로 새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언급하는 그런 말씀이 바로 이 민수기서의 말씀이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이 민수기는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그런 어떤 모습, 신앙의 타입이나 또는 원형을 찾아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성령을 체험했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삶 속에 이방적, 우상적 요소가 등장하는 것은 바로 오늘 주시는 이 본문, 성령이 그에게 임하지 않아서 그가 새 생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것으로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이제 이 발람이 이 발락과 함께 그가 바알의 산당에 올랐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를 위해서 일하는 여호와의 예언자이면 그가 바알의 산당에 오른다는 이것 자체가 우리에게 매우 걸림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바알의 산당으로 번역이 되어져 있는 이 구절에 대해서 히브리어 원문은 바모트 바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41절에 보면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즉 바모트 바알의 오름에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를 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알의 산당이라고 번역된 것은 사실은 바모트 바알이라고 하는 그런 지명 이름으로 번역해야 되고, 오늘날 그 히브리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어로 번역한 성경들에서는 이 바알의 산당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모트 바알이라고 하는 고유 명사로 번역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알의 산당이라고 하면 이 여러 가지로 정황이 안 맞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은 모압의 왕입니다. 그러면 모압의 왕이 가는 곳은 바알 산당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압의 신은 그모스. 그러면 그모스의 산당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어떤 그 자기의 신에게 제사를 하거나 이런 모습이어야 하는데, 오늘 주시는 바알의 산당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바모트 바알이라고 하는 곳, 그 지명을 잘못 번역한 것이다. 그래서 아침에 발락과 발람이 이제 바모트 바알로 올라가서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진을 내려다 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23장 1절에 발람이 발락에게 나를 위하여 제단 7을 쌓고 거기에 숫송아지 7, 그리고 숫양 7마리를 준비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에서 제단 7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히브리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제단 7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매우 어려운 것이, 만약 발람이 여호와를 위한 여호와의 예언자라면 그가 7제단을 쌓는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7제단이 무엇이냐를 설명하는 것이 그렇게 녹록하게 설명되어지지 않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미드라시라고 하는 그곳에서는 이 7제단이 이 유대인들의 어떤 그 7명의 의로운 사람들을 위한 제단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아담, 아벨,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를 위한 제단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성경 본문에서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보편적으로 제단 7은 그 이방적 요소이다라고 많이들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7 제단을 쌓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이 제단 7을 7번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본문의 의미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은 그냥 7제단을 쌓는데 그것은 발락이나 발람에게서 이방적 요소가 아직도 발견되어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7마리의 숫송아지와 7마리의 숫양을 준비해 달라고 발람이 발락에게 요구하는 것이고, 그 발람에게서 이런 이방적 요소가 발견되어지는 것은 그가 이방의 예언자 역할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의 숫송아지와 숫양을 이제 드린 겁니다. 그랬을 때 3절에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기를, 당신은 당신의 번제물 옆에 서 있어서 나는 저리로 가겠다. 그래서 혹시 저쪽에 가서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면 그때 내가 뭐라 말씀하시는지를 다 당신에게 알리리라 하고 언덕길로 갔다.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어느 장소에 국한시키는 모습이 이 민수기 22, 23, 24장에 지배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발락이 그 발람이 자기가 원하는 예언을 하지 않으니까 장소를 옮겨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자꾸 물어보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3절에 나타나 있는 생각과 같은 것이다. 만약 그렇지 않고 하나님은 어디나 동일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면 발람이 발락과 같이 그 번제물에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가 그렇게 하지 않는 발람의 모습에서 또다시 이방 종교의 그런 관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것과 관계되어서 고대 근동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제사를 드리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들이 쓰는 방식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동물의 제사를 드릴 때 동물의 내장의 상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다를 해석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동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내장을 보았을 때 내장의 상태가 좋지 않으면 좋은 상태가 나올 때까지 제물을 바꿔서 계속 드리는 거예요. 마치 발람이 장소를 옮겨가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예언을 얻기 위해서 발락이 이곳저곳을 옮겨 다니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까지 어떤 일을 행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이방적 요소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3절에 그 발람과 발락이 각각 다른 곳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4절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셔서 발람이 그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내가 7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그러니까 7제단에 7마리의 숫양, 숫염소, 숫송아지니까 각 제단마다 숫송아지와 숫양을 각각 드린 거죠. 그러니까 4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발람이 제단 7개를 드린 것이 분명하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 이렇게 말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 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에게 임하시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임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살려고 하지도 않고 그렇게 살지 않는 상황을 당연시하는 사람이 백날 기도해봤자 그 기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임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기도가, 내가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열납되어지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내 기도 역시도 하나님께 상달되어짐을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지만 그러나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기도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께 드리는, 성경에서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 의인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자들의 간구하는 소리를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 발락과 모압의 고관들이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번제물 옆에 서 있었지만 정작 하나님이 임재하신 것은 발람에게 임재하셨다는 거예요. 발람과 발락의 가장 큰 차이는 그나마 아직 이방적 요소가 남아있지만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에게 하나님은 임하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번제물이나 제물을 뭐 크게 좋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주님은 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하지만 기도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 내가 드리는 기도 역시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거짓말, 그리고 남을 속이는 말, 이런 것을 하면 안 되는 것은 그 말을 내가 많이 하면 할수록 내가 전하는 복음을 다른 사람은 안 들어요. 그걸 우리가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내가 진실되게 살아갈 때 내가 전하는 예수의 말씀을 사람들이 듣고 그 말씀 안에서 변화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22장 41절로 23장 6절에서 첫 번째로 발람이 발락을 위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할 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나타나셨고 함께 제사를 드렸던 발락에게는 하나님이 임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발람처럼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이방적인 요소가 우리 안에 남아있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러려면 내가 성령 안에서 온전히 새 생명이 되어지고 내 육신이 죽으면 내가 정말 내 속에 그런 이방적 요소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내 마음 속에 내 삶 속에 이방적 요소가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성찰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할 때 주님은 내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발락과 발람의 모습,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성찰하고 바른 믿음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